이동연도지사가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맞아 생명사랑 기념행사 경기도와 함께 사람을 더하세요를 개최해 자살 예방 유공자 등을 표창했습니다. 생명지킴이란 경기도 생명지킴이 사업을 일컫는 것으로 자살 위험 대상을 조기에 발견해 전문기관 상담 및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연계하고 위급 상황에서 자살 위험 대상자의 자살 시도를 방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관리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경기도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사회적 취약층을 비교적 자주 접하는 경찰, 소방, 이통장, 방문간호사, 생활지원사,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육 및 양성을 하며 지난달 복지 사각지대에서 극단적 선택을 한 수원 세 모녀 사건 이후 생명지킴이 등 지역사회 풀뿌리 조직을 위한 사회 안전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병권 경기도 행정일 부지사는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자살 취약계층 대상자를 발굴하고 도움과 연결하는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때라며 경기도 곳곳에서 소임을 다해주고 계신 생명지킴이 분들의 활동을 통해 사회적 안전망이 더욱 촘촘해지기를 바라며 경기도에서 관련 체계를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박예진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